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지식클랜 마스터 김민겸이라고 합니다. 이번 영상은 프로방스 위폭 영상인데요. 내리막에서 잡박티 폭을 까는 위폭을 알려드릴게요. 우선 잡박티에 표적을 세워놓고, 자, 이런 식으로 <clears throat> 만약에 스나가 이렇게 싸우고 있다가 잡박티 체크됐어요. 그러면은 이제 중짜리나 센에 있던 사람들이 여기, 여기 보이시죠? 여기 맞춰놓고 그 다음에 다이나 들고 여기 아무나 맞춰주셔야 돼요. 이런 데는 여기를 맞춘 다음에 에스에이를 누른 상태에서 점프하고 떨어질 때 에스에이 떼고 더블유 누르면서 이제 폭탄을 까는 거죠. 이런 식으로 <clears throat> 떨어질 때 까셔야 돼요. 떨어질 때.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맞춰놓고 그 다음에 이제 에스에이 누르고 떨어질 때 더블유 이런 식으로. 이게 만약에, 어, 에스에이를 누르고 계속 던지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은 앞에 떨어져요. 힘없게 앞에 떨어지거든요. 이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이제 에스에이 누르고 더블유 누르면서 에스에이, 에스에이 누르면서 점프하고 떨어질 때 딱 더블유 누르고 이런 식으로 이 폭이 저렇게 잡박대로 가요. 이런 식으로 대룰폭 하나하나씩 알고 계시면은 이제 소소한 재미도 있거든요. 네, 감사합니다. 시청해주셔서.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지식클랜 마스터 김민겸이라고 합니다. 이번 영상은 이제 네모에서 이제 보일러 몰살폭을 알려드릴 건데요. 우선 일 대일 상황에서 대부분 피가 영이나 일일 때, 일일 때 이제 레드에서 여기 설해놓고 여기서 이제 일 대일 맞다이 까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이런 포지션. 이런 사람들을 잡기 위해서 이런 포즈가 있어요. 이런 포즈가. 이런 포즈를 잡기 위해서 만든 폭인데요. 여기 네모 있죠? 네모 끝에 가서 여기 이 부분 가서 앉은 상태에서 그 다음에 여기 구름 보시면은 이렇게 이제 곡선이 있을 거예요. 곡선이 있는데 여기에 갑자기 뚫린 데가 있을 거예요. 여기를 폭탄으로 에임 대고 맞춰놓고 그냥 앉은, 앉은 상태에서 이렇게 툭 까주면은 보일러로 딱 떨어져요. 다 죽거든요. 이게 포지가 어디 어디 죽냐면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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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그러니까 이쪽, 그러니까 이쪽 있던 사람들은 그냥 다 몰살이에요, 보일러. 네. 일 대일 상황에서 A 설됐을 때 정말 좋은 폭이죠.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지식클랜 마스터 김민겸이라고 합니다. 이번 영상은 이제 포차 이 층 화덕폭을 잡는 건데요. 포차 이 층 화덕자리. 포차 이 층 화덕을 한 상태면은 이제 언더에, 적 언더에서 잘 안 보이시는 거 아시죠? 이제 그걸 잡기 위한 폭이에요.
이제 블루베이스에서 바로 시작하자마자 블루베이스 바로 시작하자마자 여기 노방 이 층에서 여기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중간에 끼는 부분이 있어요. 네, 이렇게 껴요. 여기 끼잖아요. 그러면은 여기 에임 맞춰놓고 그 다음에 디더블유 누르고 디더블유 누르고 디더블유 누르면서 이렇게 껴, 껴져 있어요. 디더블유 누르고 점프 누르고 디더블유 누르고 떨어질 때 <clears throat> 이게 어떻게 폭이 가냐면요. 어, 이렇게 끼죠? 그러면은 에임 맞추고 D 누르고 디더블유 누른 상태에서 점프 떨어질 때 폭 가고, 이게 폭이 어떻게 가냐면 정확히 저기 이쪽에서 터지거든요. 여기 여기서 터져. 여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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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쪽으로 천장으로 해서 쭉 떨어지는 폭이에요. 이렇게 폭을 까주면은 다 죽겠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포차 이 층 화덕 자리를 쉽게 잡을 수 있는 폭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시청해주셔서.